야훼께서 야곱을 긍휼히 여기시며 이스라엘을 다시 택하여 그들의 땅에 두시리니 나그네 된 자가 야곱 족속과 연합하여 그들에게 예속될 것이며 민족들이 그들을 데리고 그들의 본토로 돌아오리니 이스라엘 족속이 야훼의 땅에서 그들을 얻어 노비로 삼겠고 전에 자기를 사로잡던 자들을 사로잡고 자기를 압제하던 자들을 주관하리라. 야훼께서 너를 슬픔과 곤고와 및 네가 수고하는 고역에서 놓으시고 안식을 주시는 날에 너는 바벨론 왕에 대하여 이 노래를 지어 이르기를 압제하던 자가 어찌 그리 그쳤으며 강포한 성이 어찌 그리 패하였는고. 아멘. 할렐루야. 새벽을 깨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사모하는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은혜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가을이 확실히 찾아온 것 같아요. 어, 예쁜 꽃들이 피고 곡식들이 무르익어가는 이 가을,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이 세상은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간의 흐름, 이 날씨의 변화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를 깨닫게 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요, 고난과 어려운 역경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안 만나면 참 좋을 텐데 이런 고난과 역경을 만날 때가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 말씀 이사야 십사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가지고 고난을 통해 우리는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십사 장은요, 바벨론의 멸망과 그들의 포로가 되었던 이스라엘 민족의 본토로 귀환될 것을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바벨론이 멸망의 원인이 이 바벨론의 교만 때문이었다라는 것을 잘 나타내는데요. 우리는 오늘 본문 십사 장 일 절을 통하여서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긍휼하심입니다. 이 긍휼이라는 단어는요, 측은히 여기다 라는 말씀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훼께서 야곱을 긍휼히 여기시며 이스라엘을 다시 택하여 그들의 땅에 두시리니. 이 긍휼이라는 단어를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긍휼히 여기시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택하여 가나안 땅 그 옛 보금자리로 되돌아오게 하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이 바벨론의 포로 생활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도 어려움과 고난과 역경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까 어, 들었던 그 제목 기억나시죠? 고난을 통해 우리는.
이 고난을 통해 우리는 이 긍휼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항상 지켜보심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신다라는 사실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때, 가장 좋은 길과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가장 좋은 때와 가장 좋은 길이 다르다라는 것을요. 유한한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때와 가장 좋은 길은 우리가 생각하는 수준에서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것, 그저 우리가 즐거움과 행복을 느끼는 것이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무한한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가장 좋은 때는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고 항상 편안할 때만 좋은 때가 아닌, 우리가 생각하는 뜻을 다 내려놓고 절망과 어려움 상황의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때에 하나님께서 그 때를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과 힘듦과 역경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을 때라고 느껴지실 때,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 가운데 침묵하고 계신다라고 느껴지시는 성도님들 있으십니까? 당장 나의 눈앞에 보이는 하나님의 개입이 없더라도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멈추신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원하는 방식과 우리가 원하는 때가 아니더라도 우리를 늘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때를 기다리면서 나아가야 합니다. 어, 저도 한때는 저의 삶 가운데 다가오는 역경과 고난이 너무 힘들었었던 때가 있습니다. 어, 이 어려움과 역경이 왜 나의 삶 가운데 오는 것일까? 나는 하나님의 말씀도 잘 믿고 있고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인데 왜 나의 삶 가운데 이런 어려움과 역경이 있는 것이지? 라는 생각을 할 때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할 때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모든 상황을 이겨내게 하시고 또 버텨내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마주하게 된 저의 상황은 참 큰 은혜였습니다. 우리 긍휼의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긍휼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고난을 통해 우리는 아픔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이 바벨론은 칠십 년간의 포로 생활을 마치고 하나님의 뜻하심 가운데 다시 돌아오게 하였습니다. 일 절 후반부와 이 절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있는 나그네 된 자가 야곱 족속과 연합하여 그들에게 예속될 것이며 민족들이 그들을 데리고 그들의 본토로 돌아오리니.
여기서 나그네 된 자들은요, 어, 여행 중인 나그네라는 의미보다는요, 바벨론 이 포로 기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자신의 나라를 잃고 끌려와서 이 이스라엘 자손들과 함께 공동체 생활을 하며 하나님을 믿게 된 민족으로 이 민, 이스라엘 민족이 이 포로 귀환 때에 그들과 함께 귀환될 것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하나님을 믿지 않는 바벨론에게 포로가 되어서 끌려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로 말미암은 최대의 비극이고 수치였을 것입니다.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굉장히 많은 험담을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잘 따르는 너네들이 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이렇게 힘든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냐라는 질문 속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 마음으로도 삶으로도 힘들었을 것입니다. 이 주변 사람들이 하는 그 말들로 인해서 더욱더 힘들어진 삶이 지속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크리스찬들은 이 어려움과 고난의 상황에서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주님은 이 고난과 역경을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이 아픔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고난과 힘듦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회복될 때에 주변에 있는 함께 고통받는 사람들을 함께 구원하실 것입니다. 어, 우리 교회 화장실을 들어가 보면요, 칸칸마다 말씀 구절들이 쓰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은혜로운 글들이 적혀 있는데요. 어, 제가 여자 화장실은 들어가 보지 않아가지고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르지만 남자 화장실에는 항상 이렇게 칸칸마다 이 은혜로운 글들과 말씀들이 적혀져 있습니다. 어, 일 층 화장실을 이용할 때 은혜 받은 글귀가 있어서 제가 가져와 봤는데요. 주님은 나의 상처를 통해 아픔 가운데 있는 지체를 위로하게 하신다. 고통 가운데 누렸던 그분의 따스한 사랑으로 보듬게 하신다라는 것인데요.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온 고난과 역경을 통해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살펴보고 위로하며 그들의 아픔을 공감, 공감해 주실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간혹 가다가 우리의 삶 가운데 어, 나는 왜 이렇게 힘든 사람만 내 주변에 있고 내 주변에는 왜 이렇게 환자들만 있는 것일까라는 생각이 드는 성도님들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포로 생활에서 건지실 때 주변에 있는 나그네들을 함께 예속하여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하신 것처럼 성도님의 삶을 통하여서 성도님들이 위로해 주시는 그 환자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입니다. 그 귀한 통로로, 그 은혜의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감사하며, 우리는 고난과 역경을 만나더라도 하나님께서 이 고난과 역경을 주님의 은혜의 통로로 사용하신다라는 것을 늘 믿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야훼께서 너를 슬픔과 곤고와 및 네가 수고하는 고역에서 놓으시고 안식을 주시는 날에 너는 바벨론의 왕에 대하여 이 노래를 지어 이르기를 압제하던 자가 어찌 그리 그쳤으며 강포한 성이 어찌 그리 패하였는고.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과 역경만 있다면 우리는 참 힘들 것입니다. 우리에게 희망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세 번째로 우리는 결국 승리의 찬양을 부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고 믿음의 싸움을 싸워가는 우리 성도님들은요, 결국에 믿음의 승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멀리 떠나 죄악으로 가득 차 있던 바벨론이 무너지고 포로로 잡혀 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귀환을 하게 됩니다. 이 승리의 기쁨을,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이미 승리를 경험한 자들입니다. 죄악에 빠져서 허우적 거리고 있던 우리들을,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건지셨습니다. 우리는 이미 승리하고 이 사랑 가운데 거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승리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함께 마지막으로 고백하였던 오직 예수뿐이네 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 찬양의 가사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아멘. 그 마커스라는 그 찬양팀이 있는데요. 그 찬양팀의 소진영 간사님께서 그 작곡한 곡입니다. 어, 이 찬양의 곡을 제가 항상 묵상하고 어, 이 찬양을 부를 때마다 항상 마음 가운데 위로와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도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과 고난과 역경이 찾아왔을 때 우리의 삶 가운데는 오직 예수뿐임을 우리가 고백하며 우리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사야 십사 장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 우리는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세 가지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긍휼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항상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지켜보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난과 역경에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이 고난과 역경을 통하여서 이 아픔을 사용하셔서 내 주변의 사람들을 위로하시고 주님의 품으로 다시 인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결국은 우리는 결국 승리의 찬양을 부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싸움을 싸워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을 하루를 살아갈 때 오늘 말씀을 깊이 마음속에 새겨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이미 승리하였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고맙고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과 고난과 역경이 찾아올 때 우리가 이 고난과 역경 가운데 힘들고 지쳐서 낭망하고 있을 때 긍휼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늘 지켜보고 계시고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는다는 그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심에 너무나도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그 능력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이 아픔을 위로하시고 이 아픔을 통하여서 주변 사람들을 위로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품으로 인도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심에 너무나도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와 주님께 부르짖는 주님의 백성들의 그 기도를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옵고 주님의 때에 주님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항상 주님을 바라봅니다. 항상 주님만으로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오직 예수뿐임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위로하여 주시옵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온전하신 주님께 맡겨져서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